A도 아 이걸로 가. 해줘. 와 지렸다 우리 다. 나이스. 이걸 버티네. 아 바티스님 좋았어요. 야 포인트! 어! 밟아줘야지! <laughs> 아, 그냥 간다! 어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머리 보소. 이것부터 하고 게임을 이걸로 할게요. 제가 커세어에서 요번에 출시한, 지금 출시한 지 한 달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커세어 VOID Wireless V2라고 새로 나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아시듯이 PC, 모바일, 플레이스테이션, 닌텐도 스위치, 뭐 맥에서도 되고 호환이 다 돼요. 그런 헤드셋으로 나왔다고 합니다. 무선인데도 가격은 15만 9,900원 맞을 거야. 15만 9,900원이고 가격은 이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 정밀하게 튜닝된 50mm 뭐 네오디뮴 드라이버를 통해 고음질을 다이나믹한 사운드를 제공한다는데, 그리고 톨비 그것도 된다고 했어요. 톨비 애트모스 맞나요? 토르비욘 말고 아 돌비 톨비래. 아 나 왜 토르비온이라고 했냐? 미안해요. 내가 그렇게 말했네. 돌비 애트모스. 일단 구성품은 헤드셋과 충전선, 유선으로도 할 수 있고, 이거 동글 그거죠. 간단하게 있네. 좋네. 일단 착용을 해볼까? 이거 그건데? 이거 옛날에 많이 쓰던 건데? 헤드셋? 옛날에 진짜 많이 쓰던 건데? 님들 보시면 알 거야. 이거 옛날에 진짜 커세어 헤드셋 좋다고 했을 때 이거거든. 다른 색도 있어요. 흰색, 검은색 뭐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. 그리고 마이크에는 이제 엔비디아 브로드캐스트 뭐 기술을 탑재했다고 하네요. 탁월한 음성 전달력이 있다는데 뭐 그만큼 좋아졌다는 얘기겠죠? 괜찮은데 착용감? 좋은데? 한번 완충하면은 130시간, 최대 130시간 가능하다고 들었어요. 이렇게 헤드셋 보시면 마이크 달려있고, 마이크는 그냥 처음부터 붙어있고, 이렇게 여기 뭐 버튼들이 있고, 커세어 VOID 1 때는 그것보다 20% 정도 가벼워진 무게라고 합니다. 통기성도 뛰어나고, 그리고 이게 프리미엄 메모리 폼이라고 해요. 마이크로파이버 소재 원단이 적용된 프리미엄 메모리 폼이라 통기성도 좋고 시원함과 쾌적함을 유지한다고 합니다.
대두여도 안 찡기나요?
네, 저처럼 머리 커도 남습니다. 여기 지금 남아있어요. 위에 붙지도 않았어요. 안 붙고도 이렇게 됩니다. 여러분들 남아있는 거예요 이거. 자, 이 헤드셋을 끼고 경쟁전을 하겠습니다. 제홍아 가오 좀 풀어라. 죄송합니다. 가오를 풀겠습니다. <laughs> 자, 화물 밀면서 가자.
못 갈 듯?
트레 노리콜, 트레 노리콜.
트레 노리콜 확인.
얘네 왼쪽에 다 있어요.
트레 노리콜? 아니, 노팔 트레 이거 코코 없는 거.
아, 존나 빠르. 야, 뒤에 나 해줘.
아,
나 위에.
줬어, 줬어. 쿠키 없어, 이제.
아, 화물로 와봐 그냥.
앞으로 가자, 앞으로.
화물로.
아, 앞으로, 앞으로.
포인 come.
저도 오는 것부터 내가 발라볼게.
왼쪽 프레야, 왼쪽 프레야.
근데 살짝 탈래?
밀었어, 밀었어.
저도 필, 저도 필.
할 수 없는 거.
할만해.
앞에 이거 다시 당겨볼래?
앞으로 가봐.
저 필이야. 할만한데?
가봐.
트레 반피, 트레 반피.
버티면 돼요, 버티면.
아, 쿠키 없어, 쿠키 없어, 쿠키 없어.
어, 씨발. 괜찮아. 쭉 이어서 해. 나왔어. 나이스.
그래서 앞에 가볼래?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트레 살짝 봐줘야 돼 우리.
저도 쳐볼래? 저도.
아, 나 발에 쥐왔어. 씨발.
저도 쳐볼래? 저도 필.
나 발에 쥐.
트레 노리콜, 트레 노리콜. 2층?
야, 화물 좀 밀어줘.
뭐야. 저 가만히 있노?
아, 잠깐 발에 쥐었어.
앉아있구나. 어.
오.
프레야 공 온다.
트레 반피.
쟤 원래 준호였나?
아니야.
아니야. 프레 피딱이. 어?
박아도 될 듯? 우리 못 뺄.
이거 렐리 키고 할 거면 해.
아, 저도 지금 힘 관리 안 돼, 피 관리 안 돼. 여기 천천히 한번 넘어가 보든가.
오케이, 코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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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너.
여기서 해.
트래필, 가자, 가자, 갈래, 갈래, 갈래? 가자, 가자, 가자.
크게 콤보 하나 빠지고. 저드부터 가도 될 것 같긴 해.
쭉 갈게, 쭉 갈게, 쭉 갈게.
저도 힐 탐 내가 앞으로 가자, 이거.
트랙, 트랙, 아니, 트랙 필, 트랙 필. 아직도 필.
에, 그 뭐냐. 야, 티켓 필. 아, 그 뭐냐, 이름. 그래야, 그래.
네 역할이 미는 거 아니야?
아, 드론필, 드론필.
용도에 충실하라.
야, 우리 잘한다.
야, 뒤에 힐자도 있다. 아, 앞에 가자, 앞에 가자. 앞에 가자, 앞에 가자, 이거.
앞에 해봐. 나 랠리 그 궤도까지 봐줄게.
들어갔어, 들어갔어.
이거 그럼 화물을 우리가 살짝 와볼래?
아, 난 죽는 것 같다.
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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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
빠져봐. 아, 이거 못 빠진다.
오케이, 오케이. 궁 쓰지 말자, 궁 쓰지 말자.
공 쓰지 말자.
궁 빼자. 어차피 빠져도 그거, 뒤에 그거야.
빼봐, 빼봐.
살짝 뺐다. 주노호공 덮자.
더 빠져봐. 그냥 더 빠져봐.
뒤에 트랙 있어? 뒤에.
아이고야, 이거 비비고 죽었어야 됐다. 이러면 손해다. 앞에서 태어난다. 우리 빠져봐. 이거 나머지 죽지 마봐. 빠져봐. 저 오른쪽으로 모아봐. 우리 태어나는 곳으로. 이거 가운데로 가자. 가운데로 바로 가자. 가운데로 바로 가자. 나 궤도 쓸게. 가운데로 바로 가자. 나와봐. 우리 나간다. 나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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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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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거 바로 가, 바로 가.
야, 준호, 준호, 준호.
해저드, 해저드 이겨, 해저드 이겨. 거점 먹고 도망가, 거점 먹고 도망가.
야, 힐러, 힐러, 힐러. 야, 이거 기동 뽑아야 돼.
나 걸렸어.
야, 이거 뭐냐. 빼어볼래? 빼야 난다, 이거.
나 물리는 중, 나 물리는 중.
나 케어 좀. 너 뒤에 트레이서가 쏜다. 더 빠져봐.
야, 벽으로 막아줄게. 벽 잡아.
우리 프레야, 우리 프레야.
빼야, 빼야.
할 수 없어.
털도 없다? 오케이.
화물 밀어봐.
그럼 되게 설마.
해저드.
나 더 밀리는
천천히 우리 딜러 뒤에 있어.
우리 랠리차.
거. 나이스.
나이스.
가자.
랠리차 이 앞에서 하자.
야, 이거 코너에서 할 텐데. 오케이.
들어가면은 큰일 나.
아.
랠리 써도 돼.
어, 못 했어.
먼저 써도 돼. 랠리 먼저 써도 돼.
쳐볼래?
오케이, 오케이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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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랠리 써, 랠리 써.
아, 너 죽겠다.
안 죽어, 안 죽어.
야, 빼.
아이고, 죽었다.
아,
야, 거점 비비면서 해. 란테 앞에. 트레 잠깐만 내쪽. 이거 앞에 안 태어난다. 꼬였다, 우리 프레아는. 프레아 없이 해보자. 왼쪽에 뭐 있다.
하나 뺀다는 마인드? 얘네 해저드 공한다.
펄스.
그냥 정면으로 가자, 정면으로.
정면에서 딜라이고 나 트레랑 딜라인 봐야 됐지?
어?
네, 같이 딜라인 한번. 아, 근데 나 너무 아프다.
나 이거 존나 아프다.
우리 딜라인 압박 중.
아, 근데 못 나간다.
천천히 해봐. 우린 천천히.
힐 받고 갈게.
우리도 천천히. 총알이 없어. 우리 천천히 해봐.
나 살아, 나 살아.
이거 한번 가야 되긴 해, 이제.
피 관리 안 돼. 트리필, 트리필.
아, 트레 반피, 트레 반피, 노래폴. 우리 캐릭터 쪽에, 우리 트레 쪽에. 하나, 개피, 다개피. 아, 죽었다.
트래필, 트래필.
트래필, 트래필.
나이스!
아우.
신하의 제자! 나 근데 트레가 존나 잘하긴 한다. 뭐임? 오, 씨발. 오, 씨발. 발 진짜 지나가지고 뒤질 뻔했네. 다 그 낌새 있는 거 알지? 그러다가 살짝 내가 발 포지션 잘못 잡으니까 바로 지나는 거.
형 요새 준호만 해서 아나 할머니가 좀 섭섭해하더라.
할머니 좀 쉬라 그래. 많이 뛰셨잖아. 나 있다! 물! 아우! 아우! <laughs> 아, 잘했어, 정말. 바이바이.